어서 오세요. 영건탐정사무소입니다.
그 시계를 차고 있는 남자를 죽여주셨으면 합니다.
네, 그럼요. 죽여야. 아, 예?
타임머신이요. 저와 돌아가신 김 박사님은 타임머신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었어요.
미래 송현 씨가 저 기계를 이용해서 현재 저한테 왔다.
탐정님, 구해주세요. 제 미래.
어떻게 돼가고 있어? 특별한 움직임은 없습니다.
둘 다 죽여버려.
너 누군데 나를 쫓는 거냐?
홍탐정.
될 수 있으면 멀리 떨어지라고.
미래에 제가 타임머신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이 모든 책임을 져야겠죠.
어쩌면 그 운명 안에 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. 당신을 살리고 타임머신도 지켜내겠어요. 전 한 번 받은 의뢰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.